김영환 당선인 인수위원회가 출범 하루 만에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한 분과위원이 과거 범죄 사실을 이유로 자진 사퇴 의사를 밝힌 건데요. 젊은 층을 대변할 청년 사업가라며 인수위가 야심차게 영입한 인물인 만큼 사전 검증 부실에 대한 비판을 피하긴 어려워 보입니다. 유소라 기자입니다.
충북도지사직 인수위원회에서 분과위원을 맡은 A씨가 자신의 과거 범죄 사실로 당선인에게 누가 될 수 없다며 돌연 자진 사퇴했습니다. 지난 8일 인수위 위촉식이 열린 지 채 하루를 넘기기도 전에 이탈자가 발생한 겁니다. 윤홍창 인수위 대변인은 기자간담회를 열어 A씨가 자신의 범죄 경력이 당선인에게 누가 될 것 같고 현재 하고 있는 사업 때문에 인수위 활동이 어렵다는 뜻을 전해왔다며 그의 사퇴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또 A씨 범죄 전력에 대해선 구체적으로 파악하지 않았지만 지방공무원법상 결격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것으로 확인했다고 전했습니다.
우리 인수위원들 20분을 충북 도경에 범죄 사실에 관한 또 지방공무원법에 관한 그 임용 절차에 문제가 되는 사람이 없는지를 이렇게 문의했더니 법적으로는 아무런 하자가 없다.
인수위원회는 지방자치법 제105조에 따라 당선인이 임명하거나 위촉하며 지방공무원법 제31조 공무원 결격 사유에 해당하는 사람은 위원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범죄 전력이 있는 A씨가 인수위원회에 이름을 올릴 수 있었던 건 인수위 검증 절차인 경찰 범죄 경력 조회를 통과했기 때문인데 이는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았어도 집행이 끝난 후 5년이 지나면 결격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세부 조항에 따른 겁니다. 때문에 인수위는 A씨의 과거 행적을 전혀 인지하지 못했다는 입장입니다. 허나 A씨가 지방선거 당시 김영환 캠프에서 역할을 맡아왔다는 점을 감안하면 그의 선임은 청년에 대한 배려 그리고 논공 차원의 성격이 큰 반면 중책을 맡겨도 될 인물인지에 대한 기본적인 세평조사와 검증은 제대로 이뤄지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민선 8기 밑그림을 그릴 인사에 대한 검증이 부실했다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출범과 동시에 논란에 휩싸인 도지사직 인수위원회. 당선인이 강조해온 개혁과 변화가 도민 기대치를 충족할 수 있을지 시작부터 기대와 우려가 교차하고 있습니다. HCN 뉴스 유소라입니다.